안녕하세요. 스티브문입니다. 예, 오늘 개인 채널 네 번째 강의 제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제 유튜브 개인 채널에서는 평상시 제가 학원에서 강의하는 토익에 관한 이야기 말고요. 영어의 전반적인 이야기, 영어를 어떻게 하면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는가에 관한 그런 정보를 나누는 제 개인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부끄러워라. <laughs> 자, 오늘 스티브문의 사이다 영어 제사 강은요. 어떻게 하면 긴 문장, 어려운 문장을 독해를 쉽게 할 수 있는가? 사실은 독해와 청해는 같은 겁니다. 읽고 이해하는 게 독해고 듣고 이해하는 게 청해인데요. 사실은 독해보다는 청해가 더 어렵죠. 왜냐하면 listening and comprehension, 즉 듣고 이해하는 청해는 한 번밖에 들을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뭐 시험도 그렇고 평상시에도 그렇죠. 물론 원어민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잘 못 알아들었으면 Would you please say that again? Pardon me 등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은 들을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런데 독해라는 거는 자기에게 주어진 문서를 읽었을 때 읽고 잘 이해 안 되면 앞으로 가서 다시 읽어볼 수도 있고 또 한 번씩 이렇게 중간에 멈추고 사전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독해를 더 쉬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독해의 어려움 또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분이 계십니다. 즉 독해라는 거는 읽고 이해하지만 속독도 필요한데요. 이렇게 길어 보이는 문장, 자, 여러분에게 잠시 이 문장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초를 드릴까요? 네. 보시죠. 자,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The organ known as a music box made by hands of artisans who have long been native in the small village called Puccio, Italy, attracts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all over the world who are passionate about its mysterious sound. 자, 마침표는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보통 마침표 하나짜리 문장을 sentence, 즉 문장이라 부르는데요. 이 한 문장 안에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장들을 독해할 때 보통 여러분들은 영어 어순 그대로 그 단어별로 띄어쓰기 단위로 단어를 번역하는 작업을 해요. 근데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영어의 어순과 우리나라 국어의 어순이 같지 않죠. 국어와 영어의 가장 큰 차이를 이해하시고 영어적 어순에 대한 감각을 키우셔야지만이 영어 청해나 독해가 빨라집니다. 자, 가장 큰 차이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국어는 zoom out, 영어는 zoom in이라 보시면 돼요. 다시 국어는 zoom out, 영어는 zoom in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국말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길 건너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여자가 들고 있는 휴대폰에 저장된 내 번호. 결국에 조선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길 건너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여자가 들고 있는 휴대폰에 저장된 내 번호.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은 뭐죠? 네, 끝에 있는 내 번호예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길어진 명사 속에서 진짜 중요한 명사가 한국말은 제일 끝에 가 있어요. 근데 이걸 그대로 영어로 옮기면, 자, 한국말 먼저 갈게요. 여기서 zoom out 돼요. zoom out 되는 게 뭐냐면 길을 건너가요, 먼저. 길 건너가서 서 있는 여자가 들고 있는 휴대폰에 저장된 내 번호. 그럼 한국말을 완전히 거꾸로 해요. 그럼 뭐부터 와야 되냐? 영어는 내 번호부터 먼저 와야 돼요. 영어는 하고 싶은 말을 먼저 뱉습니다. 한국말하고는 달라요. 한국말은 조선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지 무슨 말 하는지 알 수 있는데 영어는 하고 싶은 말을 먼저 뱉어요. 그럼 방금 제가 했던 길 건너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여자가 들고 있는 휴대폰에 저장된 내 번호를 영어로 옮기면 끝에 내 번호부터 오는 거예요. My phone number 저장된 stored, which is stored, 그냥 which is 생략하고 stored 또는 뭐 어, 우리가 저장되었다 할 때 memorize 하는데 여기서 휴대폰에 저장된 보통 store를 말씀입니다. 그러면 my phone number stored in the mobile phone of the woman, 여자 어떻게 돼 있어요? Standing at the bus stop across the street. 좀 해볼까요, 다시? My phone number stored in the mobile phone of the woman standing at the bus stop across the street. 좀 천천히 한 번 더. My phone number stored in the mobile phone of the woman. 어떤 여자? Standing 어디에? At the bus stop. Stop은 어디 있는데? Across the street. My phone number stored in the mobile phone of the woman standing at the bus stop across the street. 이렇게 한국말과 영어는 기본적으로 사고 자체가 거꾸로 가요. 조선말은 앞에서 수식하고 설명하는 거 쫙 들어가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중요한 말을 뱉어요. 그런데 영어는 끝까지 들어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먼저 중요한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뒤에서 뒤에서 설명과 수식을 한다는 아주 기본적인 정보. 물론 좀 더 세밀하게 더 들어가면 약간씩 더 깊고 다른 이야기도 있겠지만 일단은 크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어와 한국말의 어순과 사고 자체의 생각 자체가 약간 converting 되어 있고 거꾸로 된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이거를 다른 생활 속으로 접목시켜 본다면요.
그래서 한국 보통 언어가 문화를 대변하고 그 나라 사람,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사고를 많이 반영을 하는데요. 그래서 한국말은 항상 중요한 말이 끝에 가기 때문에 약간 결과 중심의 문화 또는 결론이 먼저, 결론이 나중에 나기 때문에 그 결론 중심의 문화가 되는 반면에 영어권에서는 먼저 결론을 때리고 난 다음에 그 결론에 대해서 자기가 reasons, supports, hypothesis 이렇게 쭉 뒤에서 오기 때문에 어, 자체가 결과보다는 어, 과정 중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역법적이냐 귀납법적이냐 차이로 갈 수 있는데요. 너무 깊이 있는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문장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organ, known as a music box made by hands of artisans who have long been native in the small village called Puccio, Italy, attracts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all over the world who are passionate about its mysterious sound. 자, 그럼 이 긴 문장 속에서 마침표는 분명히 하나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문장에서 도대체 진주어, 제가 재밌게 찐 그랬습니다. 진짜 주어가 뭐고 진짜 동사가 뭐고 그리고 삼형식, 제가 타동사 배웠어요. 그럼 만약 동사가 타동사라면 목적어가 있겠고 자동사라도 목적어가 못 오는 게 아니라 고유의 전치사가 있으면 목적어가 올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진짜 목적어가 뭔지, 즉 이 세 가지를 찾아내서 simplify, 즉 간소화시킬 수 있다면 일단 독해는 스피드가 빨라져요. 당연히 빨라집니다. 그럼 이 전체 문장에서 진주어가 뭘까요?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자, 진주어는 the organ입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the organ. 자, organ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뭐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굳이 한국말로 하자면 오르골, 오르골. 그 왜 이렇게 띵 하면 이렇게 어, 발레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음악도 나오고 이렇게 상자를 열면 music box라고 부르는 거죠. 보통 영어로 music box라 부르고 이 친구를 우리나라에서는 오르골 이렇게 부르고 영어로 organ 하려고 합니다. 보통 정확하게 말하면 영어는 아니고 독일어인데요. 자, 그럼 진주어는 organ이에요. 그 다음에 이 문장 안에 동사의 형태를 띠고 있는 애들이 known도 있고요. 그 다음에 made도 있고요. 그 다음에 who have long been도 있고요. 그 다음에 called도 있고요. 그리고 attracts도 있고요. 뭐 많습니다. 여기 보면 who are passionate. 한 문장 안에 보통 동사가 하나다. 물론 진동사는 하나입니다. 근데 동사의 숫자는 수십 개, 수백 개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개의 동사, 동사 있는 걸 우리가 절이라 부르는데요. 여러 개의 절이 마침표 하나에 들어간 걸 보통 복문이라고 부르는데 한 문장 마침표 하나 안에 동사의 숫자는 여러 개가 와도 되는데 진동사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수식하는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과연 진동사를 찾는 게 어려운 문제죠. 진동사 혹시 찾으셨습니까? 그렇죠. 얘입니다. 적어볼게요.
attracts가 있어요. 그러면 attracts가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나오겠죠? 이 이하 이까지가 전부 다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목적어도 좀 줄일게요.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all over the world who are passionate about its mysterious sound. 이 중에서 진짜 목적어는 collectors입니다. 근데 그냥 collectors라 하면 뭔지 약간 약하니까 앞에 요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personal collectors. 그러면 요 세 개만 연결해서 간단하게 문장을 빼내 볼게요. 자, the Elgar attracts 뭘 한다? Personal collectors. 자, 그럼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 해석은 될 거예요. 어, 오르겔이 attracts 사람을 땡긴다. 안 그러면 이게 유혹을 한다. 뭐를? Personal collectors 개인 수집가들을. 그러면 오르겔이 개인 수집가들에게 많은 영향도 주고 많은 수집가들이 오르겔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직독직해해서 오르겔이 attracts 당긴다, 유혹한다. 개인 수집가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우리나라 말은 우리나라 영어로는 대충 그런 의미라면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즉 영어권 사람들이 The Elgar attracts personal collectors라고 말하면 한국 사람들은 그거를 예를 들어서 오르겔이 어, 유혹한다 또는 당긴다 개인 수집가들을, 그럼 말이 이상하잖아, 한국말이. 그래서 굳이 한국말로 번역이나 해석이나 안 그러면 독해를 할 경우에는 그냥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가장 편한 단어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약에 굳이 해석을 해본다면 orgel은 많은 개인 소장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또는 어, 많은 개인 소장가, 수집가들은 오르겔을 좋아한다. 뭐 대충 이렇게 보시면 잡았습니다. 그럼 이 복잡해 보인 이 문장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가 볼게요. 처음에 이 복잡했던 문장이 결국에 이 문장 안에서 아주 단순하게 뼈다귀 문장만 빼내면 the Elgar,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 Attracts 어떤 사람들을? Personal collectors. 그러면 이 복잡해 보이는 문장을 순서대로 번역하는 게 아니라 멀리서 봤을 때 어? The Elgar attracts personal collectors. 아, 그러면 오르겔이 많은 개인 수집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하면 기본적인 틀의 독해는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뭐냐면 나머지 부분들의 역할을 이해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먼저 단어를 known, 알려진, as, 뭐뭐처럼, music, box, 뭐 음악 상자, made, 만들어진, by hands, 손, artisans, 장인들, who have long been native in the small village called Puzio, 뭐 오랫동안 살았던 그 지역의 토박이들, 조그만 마을, 불리는 푸치오, 이탈리, 이탈리아인 푸치오, 이렇게 단어 단어를 바꾸시지 말란 말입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 개념을 볼게요. The orgel인데 orgel에 대한 설명이에요. 명사는 뒤에서 아까 꾸민다 그랬어요. 알려진. 그럼 여기서부터 거꾸로 오는 거예요. 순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독해를 할 때 굳이 순서를 이야기하자면 진주어와 진동사 사이에 이 부분은 전부 다 주어 수식입니다. 근데 그럼 여기가 끝이겠죠. 그럼 여기서 이 순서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말이 깔끔해져요. 볼까요? Orgel, 이탈리 푸치오라고 불리는 불리는 작은 마을에서 원주민으로 또는 토박이로 오랫동안 살아온 장인들의 손, 장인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음악 상자인 오르골. 자, 다시 순서가 어떻다고요? 진주어 다음에 진동사가 있어요. 그럼 이 부분에서는 이 순서대로 수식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Orgel, 이탈리 푸치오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에서 오랫동안 원주, 원어민으로 또는 어, 오랫동안 토박이로 살아왔었던 장인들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음악 상자로 알려진 오르골은 attracts, 사랑을 많이 받는다. 수백만 명의 millions of, 보통 이것도 재미있는 표현인데요. 어, 수십 명 그러면 ten에 s 붙여서 tens of, 수백 명 그러면 hundred에 s 붙여서 hundreds of, 그리고 수천 명 하면 thousands of, 그리고 수백만 명 그러면 millions of, 그래서 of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수백만 명의 personal collector, 개인 수집가들로부터 사랑을 받는다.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럼 이만큼은 또 명사인 목적어 collectors를 꾸미는데 순서가 아까 이렇게 간다 그랬죠. 그러면 가볼게요. 자, 그 mysterious한 사운드로 그 황홀한 소리에 많은 그 황홀한 소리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수백만 명의 개인 수집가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독해가 끝이 납니다. 이해하셨죠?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합니다. 이렇게 긴 문장에서 항상 진짜 주어, 즉 찐주어를 찾고 진짜 동사, 찐동사를 찾고 그 다음 만약에 동사의 성질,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자동사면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형식 불완 자동사라면 뒤에 보어가 있을 거고 타동사 삼형식이란 목적어가 있겠죠. 그래서 찐주어, 찐동사. 근데 영어 문장 중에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이 듣거나 말하거나 또는 영자 신문을 보건 영어 소설책을 읽건 안 그러면 토익, 토플 시험 텝스를 치건 간에 영어에서 가장 흔한 문장은 삼형식입니다. 왜냐하면 동사 중에서 타동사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완전 타동사가 가장 영어에서 사전에서 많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영어에서 동사를 사만 사천 개로 보는데요. 사만 사천 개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완전 타동사입니다. 즉 그래서 주어, 완전 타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 가장 많고요. 일형식으로 만드는 완전 자동사 중에서도 자동사에서 끝나는 일형식이 있지만 지난 시간에 고유의 전치사가 있으면 목적어 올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럼 역시 삼형식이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이 가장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 그 중에서도 찐주어, 찐동사, 찐목적어가 있으니까 쟤를 먼저 찾아내는 눈을 키우셔야 돼요. 그러면 독해는 당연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the auger attracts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뭐 이 정도는 약간 꾸민 거니까 이 정도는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auger attracts millions of personal collectors. 이 정도면 목적 약간 길어졌다고 봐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실 거니까 됐고요. 그래서 항상 영어 공부를 하실 때 양방향으로 하셔야 돼요. 먼저 남이 나한테 주는 정보를 듣고 이해하는 청해, listening and comprehension. 남이 나한테 보여준 또는 내가 읽는 문서, 책이든 뭐 소설책이든 잡지든 간에 읽고 이해하는 독해, reading and comprehension. 즉 엘씨와 알씨를 할 때 또는 내가 직접 말을 하는 speaking 또는 내가 직접 글을 쓰는 writing을 할 때 무조건 알아야 될 영어의 법칙은 명사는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일본어도 그렇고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외국어 학습을 할 때 무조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기억하게 될 영어의 삼 대 법칙, 이 사실 영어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어가 그렇습니다. 모든 언어가 명사는 늘어난다. 조선말도 명사는 늘어나고 일본말도 명사는 늘어나고 영어도 명사는 늘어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동사는 변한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에서는 이거를 동사 변화라고 부르고요. 일본어 학습하시면 알겠지만 일본에서는 동사 활용이라 부르고 외국인들이 한국말을 배울 때 동사 활용이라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용어만 활용이냐 변화 차이지만 동사는 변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느 나라 언어라도 외국어를 배울 때 외국인들이 그 언어를 배울 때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동사예요. 일본어 배울 때도 그리고 영어 배울 때도 제일 어려운데 어, 우리나라에 지금 많은 외국인들이 와서 살고 있고 요즘 방송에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한국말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니? 그러면 동사래요. 예를 들어서 먹는다 그러면 먹는다, 먹었다, 먹을 것이다, 먹고 있는 중이다, 먹어왔다. 시제를 바꾼 거죠. 그 다음에 먹고 싶다, 먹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먹기를 원한다, 그 다음에 먹을까, 그 다음에 먹자, 먹지, 먹게롱 이런 식으로 어조사가 또 바뀌면 뉘앙스가 바뀌어요. 근데 이 동사의 활용은 시제뿐만이 아니라 뉘앙스도 바뀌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의미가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한국말이 영어보다 훨씬 더 역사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보다는 한국말이 훨씬 더 동사 활용과 동사 변화가 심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아직까지 한국만큼 그렇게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영어를 배울 때 좀 쉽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역사가 반만 년이 되는 한국말도 우리가 이렇게 잘 구사하는데 에이 까짓 거 몇백 년밖에 역사가 없는 영어는 쉽게 배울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사는 변한다. 앞으로 이야기도 계속 할게요. 그 다음 나머지는 전부 다 부가적으로 붙는다고 부사예요. 부사. 그래서 부사가 뭐냐면 그게 부사인데, 음, 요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부사를 영어로 뭐라 부르냐면 adverbs라고 불러요. 그럼 여기 사실 단어를 사실 살펴보시면 adverbs예요. verbs가 뭐예요? 동사잖아. ad는 영어 라틴어 접두어 중에 ad란 말은 추가하다, 더하다, 보충해주다, 도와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adverbs라는 이 부사라는 영어 단어의 어원은 동사를 꾸며주고 동사를 도와주고 동사를 보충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 더 할게요. 여기는 없지만 우리가 여러분 형용사라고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형용사는 영어로 뭐라 부른다? adjectives라고 불러요. 역시 나눠보면 뒤에 ject가 있죠. ject가 뭐냐면 명사예요. subject, 주어, object, 목적어. 그래서 ject는 주어와 목적어, 즉 명사를 말합니다. 그러면 adjectives라는 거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영어는 크게 나눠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영어는 명사와 동사다. 명사가 주인이고 동사는 척추예요. 척추. 그 다음 명사를 수식해주고 꾸며주고 보충해. 명사를 늘려준 애를 전부 다 형용사라 불러. 동사를 꾸며준 애를 전부 다 부사라 불러. 그럼 영어의 이 대 요소, 사 대 요소가 끝이에요. 그 다음 명사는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 동사는 변하는 성질이 있어. 그것만 이해하시고 영어를 공부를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영어는 쉬워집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한 번 더. 명사는 늘어난다. 동사는 변하는 성질이 있다. 부사는 붙는다. 그럼 앞으로 해야 될 영어 공부, 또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초, 중, 고, 대 또는 학원에서 배웠던 모든 영어 공부는 명사를 늘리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 동사를 변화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 부사를 붙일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면 끝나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앞으로 계속해서 제 유튜브 개인 채널에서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강의를 요약하면 길어 보이는 영어 문장에서 빠른 독해를 하는 방법은 진주어와 진동사와 진목적어를 끄집어내고 끄집어내서 압축할 수만 있다면 기본 독해는 끝납니다. 그 다음 순서는 어떻게 한다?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긴 문장에서 긴 문장을 우리가 쉽게 독해하는 독해법을 이야기하자면 진주어를 먼저 찾고요. 진동사를 찾아내고요. 그리고 진목적어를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주어, 진동사, 진목적어를 찾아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친구들은 이 순서대로 전부 다 주어를 꾸며주는 거고요. 그 다음 요쪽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물론 이 사이에 부사가 삐집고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앞으로 계속 배우게 될 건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 이 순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질 좋은 영양가 있는 토익 맛집이 되도록 좋은 강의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